학습 방법에 대해서 자기가 학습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해줘봐요.
일단 저는 일단 베이스로 당연하게도 이제 교과서 많이 봤고요. 교과서 보면서 이제 자료를 이제 정리를 했고, 그리고 이제 교과서에 있는 그 사진들 그런 거 좀 모아가지고 이제 좀 이 시각 자료로서 이제 많이 활용을 했고요. 그 이제 네이버나 구글 그런 거 서칭을 하면서 이제 이해가 안 됐던 부분들 그런데 이제 찾아보고, 그리고 이제 조원들이랑 같이 또 이제 우리가 처음에 1차로 조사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들 이제 같이 돌려보면서 그러면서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이게 내가 잘 이해한 게 맞는지 그런 것들도 이제 한 번씩 확인을 했습니다. 네.
저는 일단은 교과서를 열심히 읽었고요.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고 학교 수업에 충실히 했고요. 그리고 학습 활동 같은 거에 보면은 이제 추가적인 정보를 많이 필요로 해야, PPT를 만들 때 추가적인 정보가 많이 필요해서 그냥 교과서만 참고한 게 아니라 이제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구글의 뭐 위키피디아나 나무위키 같은 걸 많이 주로 이용해서 PPT 만드는 데 좀 더 힘을 썼습니다.
예, 그래.
저도 주로 교과서를 이용해서 그 핵심 정리를 하였고, 그 다음에 그 교과서 중간중간에 문제가 있어요. 예를 들면 그 뇌우가 어느 시기에 많이 일어나는지 그런 거 인터넷에서 찾아봤고, 보강할 내용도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.
저도 일단 교과서를 중점으로 봤고, 특히 이제 강풍이나 국지성 호우 같은 게 어떤 영향을 많이 받는지 그런 거를 좀 탐구하기 위해서 뭐 구글링도 해봤고 검색도 좀 해봤고요. 그리고 교과서에 있는 사진뿐만 아니라 이제 또 다른 색다른 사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, 사진을 찾는 검색도 했습니다.
예.
저는 이제 이 4명 친구들로부터 이제 각자 자신들이 자료해온 조사들을 받아가지고 이제 각자 파트에 맞는 PPT를 만들어줬고요. 그리고 제가 또 PPT를 만들면서 뭔가 밋밋하다 싶으면 이제 따로 사진을 구해다가 넣고, 그리고 이제 뭔가 부족하거나 어색하다 싶으면 이제 제가 살짝 고쳐가면서 이제 하면서 PPT를 만들었습니다.
그래, 잘했네.